네, 오늘 라랑 라의 고향집에 갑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캔마니 아파트에 정전이 됐어요. 그래서 샤워를 못하고 <laughs> 가는데, 샤워 못하고 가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잠옷 입고 고향집에 갑니다. 고향집에 가서 샤워하겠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냄느앙 어머님이 먹고 싶다고 해서 냄느앙 사가지고 갑니다. 8시 30분 아침이에요. 근데도 열어놨습니다. 손님 안에서 먹는 손님은 없는데 가게는 다 열어놨어요. 예, 여기 여행자 거리죠. 포장을 하고 있는데 공사를 시작하면 라오스는 끝날 생각이 별로 없어요. 끝낼 생각이. 우리 같으면 이 중요한 거리고 빨리 싹 끝내버릴 건데, 공사 그래도 포장이 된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끝나요, 공사가. 네, 이렇게 잠옷 입고 먹을 요구르트, 네, 챙겨가지고 편안하게 갑니다. ເຈົ້າດີຫຼາຍບໍ່? ດີຫຼາຍ.
ດີຫຼາຍ.
ເມືອບ້ານ.
ກັບບ້ານ.
고향집 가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가다가 빵을 파는 가게가 있습니다. 빵을 엄청 많이 만들어내고 있네요. 와, 그냥 구멍가게 같은데 빵이 진짜 많아요. 와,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거의 빵 공장인데요, 공장. 여기서 빵을 사가야 된대요. 갈 때마다 사가나 봅니다. 빵을 이 나라에선 ເຂົ້າຈີ່라고 해요. ເຂົ້າຈີ່. ເຂົ້າຈີ່ 사가야 된대요. 이거는 반미 할 때 쓰는 빵인 것 같은데. <laughs> 애기가 장사해, 애기가. 어린아이가. 많이 샀어요. 빵 한 봉지에 2만 깁 한답니다. 와, 진짜 싸네요. 2만 깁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거 1,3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빵 한 봉지에. 한 봉지에 한 8개 들은 것 같은데. 그리고 안에 크림 든 거를 시키면 이렇게 직접 잘라 가지고 넣어줍니다.
ເອົາອັນນີ້ 20 ກ້ອນ ແລ້ວກໍອັນນີ້ສີ່ຖົງ ອັນນີ້ເປັນ 80.
여기 안에 크림이 있는데 크림 잘라가 넣어줘요. 이 나라는 진짜 어린 친구들이 일을 많이 합니다. 친구들 거의 14살, 15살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데 일을 합니다. 그리고 <laughs> 능숙하게 해요, 하는 걸 보면.
그리고 안에 이제 잼을 바르고 야채 넣어주고 하게 되면 하나 반미 같은 건 이게 만깁입니다. 만깁. 만깁이면 한 요즘 그걸로 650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로컬에 나오게 되니까 물가가 완전 싸게 바뀌네요. 근데 빵은 진짜 많습니다. 와, 엄청나게 만들어내네요. 이거 아마 여기서만 팔지 않고 어디에 보내는 것 같습니다. 가게 같은데. 이 친구는 한 10살밖에 안 돼 보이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말로는 여기가 빵 공장이랍니다. 빵 공장. 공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작은데요. 어린 친구들 한 몇 명하고 어른 두 명하고 만들고 있어요. 어린 친구들 한 4명 있네요. 빵 공장이랍니다. 여기 많이 이용하나 봅니다. 가는데 뭐 딱 지나가자마자 바로 여기서 사서 서서 빵 사가지고 가자고 하는, 자주 사가지고 가나 봐요. 갈 때마다, 고향 갈 때마다. 반미 한 20개 시켰다고 합니다. 뭐 20명 있나? 친척들 다 주려고 그러나? 와, 20개 금방 만들어냅니다. 근데 네, 이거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안에 들어간 게 뭐 고수나 이렇게 냄새 나는 게 없어서 그런지 맛있어요. 나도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여기 앞에 사람들 일하러 가나 봅니다. 여기 픽업 트럭에 뒤에 나란히 앉아가지고 네, 장비들하고 같이 앉아갑니다. 여기 라오스에서는 흔한 일입니다. 이래 뒤에 트럭 뒤에 타는 게. 라집 가는데 도로 경치가 진짜 좋습니다. 여기 보면 집들이 나무하고 이렇게 어우러져 있어 가지고 또 하늘도 이쁘고요. 해서 경치가 진짜 좋습니다. 그냥 동남아의 풍경 같지 않고 어디 유럽의 한적한 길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경운기 정말 많이 다닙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 옛날 경운기처럼 생겼는데요. 많이 다닙니다. 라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라집 앞에 jackfruit 나무가 있거든요. 와, 열매가 진짜 많이 달렸어요. Jackfruit 엄청 많이 달렸어요. 오늘은 엄마 아버지만 있네요. 그리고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가 진짜 이뻐. 우와.
머리하고 꼬리만 새까맣고요. 이뻐요. 닭도 있습니다. 병아리네요. 병아리 작은. 닭이 진짜 작게 보여요. 여기가 부엌이에요. 부엌. 냄비가 보면은 밑에 이렇게 숯이나 아니면 나무를 떼 가지고 요리를 하기 때문에 냄비 밑이 다 새까맣습니다. 걸려있는 냄비도 그렇고요. 우리나라 상 같은 것도 있네요. 보니까. 아, 오토바이가 있는데, <laughs> 오토바이가 네, 뼈다귀만 있는 오토바이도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시골보다도 더 사실은 못 살아요. 이야, 이 잭프루트는 정말 큽니다. 우와, 이거 뭐야. 진짜 많이 달렸어. 우와. 바나나도 있습니다. 바나나. 바나나는 아직 덜 컸어요, 먹기에. 바나나 이렇게 자라는 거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랍니다. 네네. 아유야, 안 딸라이. 칼을 가지고.
ອັນນັ້ນຢາງພາລາ ຢາງພາລາ.
<laughs> 양팔랑. 아, 여기 고무나무라고 합니다. 여기 옆에도. 여기는 바나나 나무고요, 다. 요 근처에 다 지금 그걸 하고 있어요. 집을 짓고 있어요. 와, 이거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실제로 자라는 거 처음 봤어요.
ນັດຍັງບໍ່ສຸກ.
희한하게 생겼네. 아직 덜 익었다고 합니다. 우와, 이거 처음 봐요. 저도 이렇게 파인애플 나무가 이렇게 생겼어요.
ອັນນີ້ທຸລຽນ ອັນນີ້
여기는 두리안 나무래요. 여기 앞에 보이는 거.
ອັນນີ້ອາໂວຄາໂດ.
아보카도. 야, 아보카도. 없는 게 없네. 다 있네. 여기는 바나나. 이것도 고무나무인 것 같네요, 보니까. 여기 뒤뜰에도 뭔가를 막 잡초처럼 나 있는데 다 쓰이는 뭐 과일나무 아니면은 뭐 고무나무 아니면 뭔가 쓰임새가 있는 나무들인 것 같습니다. 여기 뒤쪽이에요. 오, 에어컨도 달아놨네. 여기에 문을 새로 달았습니다. 에어컨을 설치하고. 옛날에 문이 없었거든요, 저번에 왔을 때. 네, 라가 넷느앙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안 썰어놨네요, 보니까. 한 통째로 줘서 여기서 썰어 가지고 먹어야 됩니다. 여기 에어컨을 <laughs> 설치해 놨어요. 저번에 없었는데 요 방만 그래도 이래 타일이 깔려 있어요. 더울 때, 네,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저번에 왔을 때보다 여기 벽을 많이 쌓아놨어요. 지금 공사 중이네요. 보니까 여기도 방을 만들고 있고 뒷문이 있고요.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요 옆에 화장실을 다시 만든다고 합니다. 라지뿐만이 아니라 옆집에도 지금 계속 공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붕은 네, 양철이 아니네요. 판넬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돈이 좀 들었겠는데요. 밥 금방 먹고 금방 이렇게 눕습니다. 아마 손님이 온다고 제가 온다고 이렇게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어놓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시골에는 거의 에어컨 안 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구멍가게인데 옛날에 제가 놀러 갔던 그 외곽지보다 보면 과자의 종류가 더 적어요. 아, 좀 많이 갖다 놔야 애들이 사 먹을 텐데. 고무를 재배해 가지고 가는 거랍니다. 고무. <laughs> 망고예요, 망고. 엄청 큽니다, 근데. 와, 망고가. 아, 지금 팔려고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지금 마을에 저렇게 고무 나무에서 재배한 거를 지금 열심히 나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 고무 재배한 걸 싣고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오늘 파는 날이라고 하네요. 누가 와서 사가나 봅니다, 저걸. 여기는 보니까 주 수입원이 고무 재배를 해서 파는 게 여기의 주 수입원인 것 같습니다. 남자들이 다 그 일을 하고 있어요. 뒤에 수도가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 수도가 전체 설치된 게 아니라 여기 우물을 파서 이렇게 수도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비가 안 올 때, 네, 여기
오빠 ຕົ້ນທຸລຽນເດ.
두리안. 아니, 상하수도가 아니면은 어떻게 이거 물을 끌어올리죠? 모터가 없는 것 같은데?
ອັນນີ້ແມ່ນຫຍັງ?
어? 부후.
ບໍ່ ຂ້ອຍຖາມແມ່ຂ້ອຍ ຂ້ອຍບໍ່ໄດ້ຖາມເຈົ້າ.
<laughs> 내한테 물어보는 전에 엄마한테 물어보대. 아, 이거는 또, 야, <laughs> 물도 이렇게 받아서 설거지도 여기서 합니다.
ໂອ້ຍ ຢ່າຖ່າຍອັນນີ້ ບໍ່ຖ່າຍ ອັນນີ້ບໍ່ຖ່າຍ.
이거는 ໝາກເຜັດ.
ເອີ ໝາກເຜັດ.
고추도 여기 숨겨놨어요. 오, 계량기도 있는 거 보니까 수도 시설이 되어 있어요. 아, 야, 이게 우물을 파서 풀리는 게 아니네요.
ເອີ ທັນຍະພືດ.
ธัญพืช.
ສະໝຸນໄພ.
보후.
ອໍ ຄົນລາວກິນ.
이분이, 네.
ຄົນລາວນິຍົມກິນ.
아, 이분이 한국에서 일하시다가 왔대요.
ຢູທູບເບີຂອງປະເທດເກົາຫຼີ.
네. <laughs> 한국 영월에서 일하다 왔대요. 정선 영월에서 한 8개월 정도 일하시다 오셨어요. 친척인데.
ເອີ ຂູດ ຂູດນ້ຳ.
이거 먹을 수 있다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ກິນໄດ້.
ໄດ້ ຕົ້ມກິນໄດ້ ແຊບ. 맛있다.
맛있어요? 어. <laughs> 야.
ເກືອກນ້ຳມັນ.
안에 가져온 거는 아,
ອັນນີ້ມີບໍ່?
ອັນນີ້ບໍ່ຄ່ອຍມີ.
네네네, 이거 톳인 것 같은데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이것도 있고 고사리도 있고. 이거는 보니까 생강 냄새가 나요, 뿌리에서. 근데 줄기를 먹는다고 하네요.
ງາມຄືຂ້ອຍເລີຍ.
<laughs> 보게 되면 여기 근처에 사시는 분들 다 이제 여기 밖에서 일하다 보니까 피부가 검은데 나 혼자 하얗습니다. 네, 원래는 피부가 하얀데 이제 일을 여기 햇볕 아래서 하다 보니까 피부가 검어진 것 같아요. 거기 한국에서 일했던 사장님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요. 발음은 정확하지 않은데 8개월 일하셨대요. 아, 김래욱. 정확하게 발음했네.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는데 8개월 일하셨는데 발음을 정확하게 해요. 김래욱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laughs> 한국 사람들 일 진짜 열심히 한다고, 아주머니 할머니들 일 잘한다고 그래요. 아, ເຮັດສວນ.
ສວນ.
아, 배추.
ມັນນີ້ຫຼາຍໆ ຢູ່ພຸ້ນ.
ອັນນີ້ ໝູ.
무. 무. 아.
ໝູ ແລ້ວກໍອີຫຍັງ
이 배추. 배추, 배추.
배추.
햇김치, 햇김치, 배추. 배추 농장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ມັນນີ້ຫຼາຍໆ ແລ້ວວ່າ ໄປຫາເງິນຢູ່ເກົາຫຼີ ເຮັດວຽກເມື່ອຍຫຼາຍ.
ມັນນີ້ຫຼາຍໆ ເຮັດວຽກ ວຽກຫຼາຍ.
ຮູ້ແລ້ວ.
<laughs> 네, 여기 오늘 수확한 거를 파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무 수확한 걸 싣고 와 있어요. 근데 야, 이거 냄새가 고약하네요. 냄새가 엄청 많이 납니다. 또 이런 건 처음 보는데 고무 냄새가, 고무 재배한 냄새가 이게 고약하네요. 지금 저기 고무 재배한 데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는데 이 냄새도 진짜 고약합니다. 저기 조그만한 가게도 있네요. 음료수 팔고 하는 가게. 처음 봐요, 이런 거는. 이런 거래하는 것도 처음 보지만 고무 재배한 것도 처음 봅니다. 이 그릇 모양으로 이렇게 딱 생겼네요. 아, 근데 이 고무 냄새 진짜 지독합니다. 와, 처음 맡아보는 냄새인데 쉽지가 않아요. 냄새 맡기가. 거의 다 모아놨습니다. 막 쓰레기처럼 막 모아놓기는 했는데 사람들이 여기 다 가져와서 지금 현재 팔고 있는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앞뒤로 실을 수 있는 경운기 구조도 있습니다. 앞에도 싣고 뒤에도 싣고 무게 배분한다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다들 재배한 걸 팔려고 가져오고 있습니다. 요 앞에는 그거랍니다. 양식장이랍니다. 양식장. 네. <laughs> 보이십니까, 저기? 여기 양식장이래요. 아, 이게 여러 가지를 많이 합니다. 와, 근데 날씨 오늘 진짜 더워요. 햇볕 가린다고, 햇볕이 들어온다고 오후에는 이렇게 <laughs> 이걸 칩니다. 오, 훨씬 시원하네요, 이거. 햇볕이 덜 들어오니까. 그냥 대나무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폅니다. 펴가지고 이렇게 기둥에 묶고, 그럼 좀 덜 덥긴 덜 덥네요. 햇볕이 안 들어오니까.
ບາຍບາຍ ບາຍບາຍໄດ້ໄໝ? <laughs> ບາຍບາຍ. ໂອປ້າ ບາຍບາຍເຮົາໄດ້ໄໝ?
아, 오케이.
ເອົາເລີຍ.
아, 오케이. 바이바이. <laughs> 잘 가요. 잘 있어요. 네, 이제 비엔티안으로 갑니다. 사실 여기도 비엔티안이죠. 비엔티안인데 완전 시골입니다. 와서 사실 할 일이 없어요. 계속 그냥 먹고 누워 자다가 그렇게 갑니다. 아, 이게 비포장도로라서 네, 천천히 가야 됩니다. 저 나무들 자세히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저기 다 고무나무입니다. 보면 나무에 저 조그만한 그릇들이 달려 있죠. 여기 있는 것도 다 고무나무입니다. 여기 라 오빠도 여기 고무농장에서 일을 한다고 들었는데 자기 고무농장이 있대요. 이거 콩 아이.
ເອື້ອຍ.
아, 오빠 농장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오빠 나무라고 합니다. 여기 땅을 어느 정도 사놓았나 보네요. 친구가 하는 옷집이라고 합니다. 바지 보고 간대요. 여기 그 마을에서 바로 빠져나오면 큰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가에 이렇게 옷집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바지 하나 사가지고 오겠다고 합니다. 시골에도 샤넬은 파네요. <laughs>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이제 고향집에 와서 엄마 아빠 보고 하니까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옛날에 이제 친척들끼리, 요즘도 아직 그런 동네가 있긴 하죠. 근데 친척들끼리 모여 사는 그런 동네하고 비슷합니다. 다 아는 사람들이고 다 친척간이고 그런 동네입니다. 옛날 우리 사는 거하고 다른 건 뭐냐면 사는 정도가 우리 살 때보다 조금 더 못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 70년대에 비해서, 우리가 살았던 70년대에 비해서 조금 더 못 사는 것 같고, 근데 이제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은 요즘 다 있는 거죠. 그리고 세계에 대한 정보들도 얻고 있고, 또 아까 그 친척 중에서도 한국에 일하러 갔다 오신 분들도 있고, 이제 한국 사람에 대한 좋은 이미지 또는 한국 사람에 대한 또 옛날에 말씀드렸듯이 안 좋은 <laughs> 이미지 다 있는 것 같아요. 도시에서 사면 좋은 게 더 많죠. 저기 비엔티안에서 사면. 근데 또 친구 가게라서 하나 팔아주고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옷이 엄청 쌉니다. 네, 여러 개 사가지고 오네요. 앞에 무지개가 떴습니다. 우와, 오랜만에 보네요. 무지개 뜬 거. 이야, 멋진데요? 보이시나요? 이거 촬영하는 게 보일는지 모르겠네.